지금 약국에 가던 중인데 우리 집사람만 약국에 가고요. 우리 미소랑 장모님하고 저는 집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집사람 약국에 태워다 주러 가고 있어요. 은행 갔다가 은행에 우리 집사람 돈 번 거 입금시키고, 미소가 지금 칭칭대죠? 지금 아픕니다. 지금 가래도 좀 나오고 콧물도 나오고 열은 없는데
You want me to open?
약간 칭얼칭얼댑니다.
Open. See, open, Mama, please.
좀
Mama, open. Open, Mama.
병원에 데려가려다가 괜히 또 병원 가서 오래 기다리고 또 하면은 괜히 또 나쁜 병 옮, 옮길까 싶어서. 그래 뭐 열도 없고 심하게 아, 아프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가래 좀 나오는 걸로 병원 가기도 좀 그렇게 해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미소 아프면은 우리 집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다들 아프다 하면서 저 또 깎아먹는 거 봐라. 미소. 아, 날씨가 흐린 게 참 좋죠. 날씨가 여기 햇빛이 싹 가려주고 흐린 날씨가 좋은 날씨입니다. 필리핀은 화창히 쨍쨍하게 햇빛 비추고 그런 날씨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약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열 시 다 돼갑니다. 저희 약국이 오픈을 새벽에 여섯 시에 하고요. 그리고 열 시까지, 저녁에 열 시까지 합니다. 엄청 오래 하죠, 약국을. 그러니까 새벽에 일찍 처제가 문을 열고요. 그리고 이제 피곤하니까 낮에 들어가서 집에 들어가서 좀 쉬고요. 그리고 저녁에 나와가지고 이제 문 닫을 때까지 열 시까지 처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처제가 문을 열고 닫는 시간대에 처제가 있는 거죠. 피곤하겠죠, 그죠? 낮에 아무리 이제 들어가신다 그래도. 근데 오늘 이제 처제가 자격증 시험 보러 갔거든요. 마닐라에. 약사 assistant 자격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거 시험 보러 왔습니다. 원래 시험 내일인데 여기서 이제 마닐라가 머니까 어, 남자친구하고 가가지고 미리 가가지고 하루 오늘 하루 자고 그리고 내일 시험 보고 이제 내일 이렇게 내일 올 겁니다. 처제가 없으니까 집사람이 지금 늦게까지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저랑 장모님하고 우리 미소 하루 종일 보고요. 그래도 미소가 순해가지고 낮잠도 잘 자고 저녁에도 이제 시간 딱 되면은 자고요. 착합니다. 얼굴도 이쁜데다가 착하기까지 해가지고 죽겠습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간판불도 이제 꺼야 되죠.
록산하고 둘이 있네요. 손님 왔네, 손님. 아, 이 늦은 시간까지.
Lotion po. May isang tao. Honey, alis mo na. May isang tao. forty-three.
와, 한, 지금 한 열 시 좀 됐거든요. 깜깜하죠, 이제. 앞에 식당만, 식당도 다 끝났고, 문만 열어놨네. 야, 손님이 또 왔네요. 문 닫고 집에 가야 되는데 손님이 계속 오네. 옛날에는 여덟 시까지 했거든요. 근데 처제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자기가 아침 일찍 나와서 점심때 쉬고 저녁에 일한다고 해가지고 훨씬 좋아졌어요. 밤, 밤에 매출이 꽤 나더라고요. 여덟 시 이후에 한 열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손님이 꽤 있어요. 예전에 제가 요 동네에 살았잖아요, 그죠? 아, 저 오토바이 저거 진짜 짜증납니다. 저 소리. 뒤에 마후라 빼고 저렇게 달리면 소리 난다 그러죠. 아, 따마 젊은 애들 막 빵빵거리고 달리는데 막. 요 옆에 이제 신발집은 집이 안에 집이 있어요. 요 신발집. 요 오른쪽에 신발집은 안에 집이 있어가지고 식구들이 다 안에 살아요. 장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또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주인이, 집주인이 아는 사람인가? 우리 미소만한 꼬맹이가 있네. 록산도 이제 일을 이제 제법 합니다.
one thirty po.
아, 전에 약국에 물건이 좀 많이 없고 공간이 여유가 있을 때는 안에 들어가고 놀고 했는데 미소하고. 아, 지금 보면 막 그냥 꽉 찼습니다. 막 물건이. 요 우리 시작할 때가 한 사십만 페소인가로 물건 시작했거든요. 지금 집사람 말로는 한 이백만 페소 정도 된답니다. 총 물건 안에 재고가. 그러면은 다섯 배죠, 다섯 배. 처음에 시작했던 것보다 재고량이 다섯 배가 늘은 거죠. 뭐 나머지 약 같은 거는 별로 안 비싼데 저런 게 비싸요. 우유, 기저귀 뭐 이런 게 비싸요.
Hi, Dad. Hi, Daddy.
문 내리는 거 내가 도와줄라 했더만 우리나라처럼 자동으로 싹 내려오고 이러면 좋은데. <laughs> 그게 이제 문 닫는지 보이더라고 제가 일부러 지금 안 도와주고 있습니다. 힘이 모자라 가지고 열쇠고리까지 안 내려갔어요. 철문이 안 내려갔어. 알리까, 알리까, 아꼬나, 아꼬나. 살짝, 어, 꼰대, 꼰대, 어, 어. 제가 살짝 도와줬습니다.
Ina?
아따, 마 힘들다, 힘들어. 철문 내리고 요, 요렇게 문도 하나 더 닫고, 앞에 철문은 옛날에 보신 분 아시겠지만 요, 요 철문 타고 기어 올라가 가지고 손으로 끄집어 내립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저 이제 철문 내릴 때 세쿠체인 같은 걸로 이렇게 걸어 가지고 당겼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냥 뭐 그거 타고 올라가 가지고 손으로 잡아 끄집어 내리더라고요. 저리 올라가 가지고 철문을 손으로 잡고 Isa pa, climb isa pa step, isa pa step, isa pa mataas.
Ito ka daw taas. Anong bag ko? Yung pagtarong
<laughs>
Di ako daw, be.
Hindi, hindi, isa ganon, pang ganon.
Aga, bilis ko yan.
어, malakas.
Ako daw.
<laughs> 못 내린다, 못. 이 처제는 맨날 이거 어째했노, 이거. 야, change. 선수 교체. <laughs> 아이고, 막 빡시다. Wala yung bakal ganon?
Ito, abat, we use na yun. Si Marjorie kasi ito. Uy, magkahadlok na din ba? Gani.
<laughs> 바싹, 왜 바싹. <laughs> Going, oh, going up and then isa malakas. 와, 땀마 철문 내리는데 십 분이 넘게 걸리네.
Ikaw daw, ani. Okay na?
가자, 가자. 아, 땀마 문 닫다가 힘 다 빼겠다. 록산 집에다 데려다 주고 록산 처제 집에 살거든요.
Ay, manag magsara ka dito tarong sa inyo sana.
아, Sino open 하니 umaga.
Ako.
Ikaw lang?
Mm.
Pwede?
Upoy.
으, 오랜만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니까 피곤하네요. 미소 같이 가는 거야? <laughs> 같이 가려고 따라 나왔네요. 엄마 데려다 주려고. 미소야, 엄마 데려다 주러 같이 가는 거야?
아빠.
음, 아침 운동하는 사람도 많네요. 아따, 마 새벽인데도 햇빛이 억수로 셉니다.
아빠.
아, 우리 딸은 아침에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아빠 사랑해 해봐, 미소야.
아빠.
사랑해 해봐.
아빠.
사랑해.
아빠.
아빠 왜? 다 왔습니다. 앞집 약국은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 우리 집사람은 빵, 판데살이라고 필리핀 국민빵이 있거든요. 그거 사러 왔습니다. 아.
That, ano mo?
어. 판데살?
Hindi ba lang? Ano?
월요일 아줌마도 출근하네요.
Bye, Dad.
Bye.
Thank you.
이마크 love. I love you. 미소야, 집에 가자. 뭐 먹어요 또? 판데살?
마마.
<laughs> 어? 앞에 정육점에 고기 들어왔네요. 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닭하고 소고기는 없습니다. 저 선지죠, 선지. 선지도 들어와서 파는구나.
Bata.